안녕하세요. 마산캐드 디자인학원의 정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해치를 활용하는 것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치 같은 경우는 기계도면에서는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물체의 자른 단면을 표시하게 되고요. 건축도면에서는 뭐 재료, 재질 같은 거 표시할 때 우리가 해치를 활용을 하게 됩니다. 명령어로서는 우리가 해치가 있고 비해치 있는데, 비해치라는 거는 boundary hatch, 어떤 해치를 적용할 내부를 가져가게 되면은 경계가 활성화되죠. 그래서 우리가 boundary hatch, 경계 해치라고 하는데, 해치를 하셔도 되고 비해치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명령을 한번 줘볼게요. 명령어 입력란에다가 이렇게 비해치를 주시고 엔터를 치고요. 상단 리본 메뉴에 보면은 해치 패턴을 적용할 패턴을 설정을 하고요. 선택을 하고요. 해치를 적용할 내부를 가져가게 되면은 이렇게, 즉 적용된 패턴이 미리 보기로 뜨죠. 그죠? 자, 요게 어떤 해치가 들어갈지 미리 보기로 표현되기 때문에 편리할 수도 있는데 속도를 저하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즉 데이터가 많을 경우에. 그래서 이 패턴을 우리가 비활성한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명령어 입력란에 에이치피큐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에이치피 Quick Preview라고 뜨죠? 자, 엔터를 칩니다. 자, 그럼 기본값이 켜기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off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또는 우리가 보통 숫자로선 영, 일 있죠. 그죠? 자, 영 하셔도 됩니다. 자, 또는 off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비해치 엔터 치고요. 이렇게 가도 뜨지 않죠. 그죠? 그래서 내부를 클릭을 해야만 어떤 해치인지 바로 적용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어, 패턴 미리 보기를 활성, 비활성에서 작업할 수도 있다. 작업 속도를 우리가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미리 보기를 꺼놓고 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해치 명령을 주시고요. 이 내부와 이 내부를 에이엔에스아이 삼십이라는 패턴으로 해치를 처리했습니다. 그런데 우측 부분에 다른 모양을 주기 위해서 삭제 명령을 주고 선택해주면은 이렇게 다 같이 주어지죠. 즉, 이 해치와 이 해치가 지금 연관이 되어 있어서 그러는데, 자, 이렇게 우리가 어, 따로따로 해야 될 경우에는요, 해치를 분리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hatch pattern separate라는 게 있는데, 에이치피에스란 명령을 주시면은 두 번째 보시면은 여기 보면 에이치피 separate라고 되어 있죠. 그죠? 자, 명령, 명령을 주십니다. 자, 지금 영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의 덩어리로 돼 있는데, 자, 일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제 해볼게요. 비해치에서 클릭, 클릭하고, 어, 나 이쪽 거 다르게 줄 건데, 삭제합니다. 자, 이렇게 돼 있죠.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같이 돼 있는데, 이걸 분리할 경우에는 변수값, 즉 에이치피 separate 값을 일로 한 다음에 해치를 하시면은 개별 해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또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비해치를 하시고요. 어, 해치에 보면은 상단 리본 메뉴에 보면은 이렇게 해치 특성이 있습니다. 여기에 개별 해치 작성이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걸 끈 상태에서는 하나의 덩어리가 되고요. 다시 한번 볼까요? 비해치에서 클릭 클릭 move 이동을 해도 이렇게 하나가 되어 있죠. 그런데 해치에서 자, 요 옵션에서 개별 해치 요걸 클릭하셔도 되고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삭제합니다. 얘만 지워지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개별 해치를 작성하는 방법은 에이치피 separate에서 자, 이렇게 변수를 일로 해주시든지 또는 해치 dialog box에서 개별 해치로 체크를 해주든지 또는 리본 메뉴에서 보면요, 이 연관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여기 옵션에 보시면은 여기도 또 있습니다. 개별 해치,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어떤 방법을 쓰셔도 관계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비해치를 해보겠습니다. 자, 해치 같은 경우 이쪽에도 하게 되면은 같은 방향이죠, 그죠? 자, 그런데 해치를 우리가 mirror를 시켜볼게요. Mirror. 자, 어떻게 했습니까? Mirror가 되지 않죠, 그죠? 어, 나 mirror 시키고 싶은데, 이럴 경우에 우리가 mirror hatch라는 게 있어요. mirror hatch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mirror hatch 이렇게 다 치셔도 되고요. 또는 단축키로는 mirror H까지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영이 돼 있는데 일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제 해볼까요? Mirror.
자, 어떻게 했습니까? 대칭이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해치를 반사시키고 싶을 때는 mirror hatch라는 변수, 즉 값을 변형을 해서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mirror hatch 영일 때는 반사가 되지 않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mirror 해보겠습니다. 대칭을 하니까 대칭이 되지 않죠, 그죠? 그런데 mirror H mirror hatch를 해보면은 일로 바꾸게 되면은 이제 mirror 해보면은 반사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지금 현 상태에서는 move 이동을 하면요, 자, 이렇게 이거하고 경계하고 해치하고 분리가 돼 있죠. 자, 이거를 갖다가 하나의 덩어리로 연관을 시킬 수가 있는데, 자, 그게 어떤 거냐면요, 옵션을 누르게 되시면은 명령어 옵션을 치게 되면은 어, 선택이라는 부분이 나와요. 또는 디디 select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해주시면은 어, 선택 모드에 보면 연관 해치라고 되어 있어요. 자, 이걸 체크해 보겠습니다. 확인. 어떤 개체가 있을 때 해치를 해서, 자, move 해치를 이동을 해볼까요? 자, 어떻게 했습니까? 해치하고 테두리선하고 하나의 덩어리가 되어 있죠. 자, 디디 select에서 연관 해치가 꺼지게 되면은, 자, 이렇게 경계와 해치를 분리시킬 수가 있다란 얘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봅니다. 우리가 해치를 할 경우에 해치했을 경우에 미리 보기 하는 거, 그죠? 자, 에이치피 Q 해주면은 에이치피 Quick Preview라고 되어 있죠? 자, 끄기 돼 있는데 on 상태 해주면은 비해치, 해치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미리 보기가 뜬다라는 얘기고요. 자, 활성화되면은 속도를 저하시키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보통은 off 상태로 해주는 게 좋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해치를 분리시키는 거, 그 다음에 에이치피 separate라고 그랬죠. 일반적으로 해치가 있는 경우에 비해치를 하게 되면은 얘, 얘를 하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덩어리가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자, 이동을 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거를 분리시키는 거, 그게 바로 뭐냐, 에이치피에스 해주면은 에이치피 separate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거를 일 바꿔주시면은 해치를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했을 때 이렇게 개별 해치로 할 수 있다. 자, 개별 해치하는 방법은 지금처럼 에이치피 separate를 하셔도 되고요. 또는 비해치에서 개별 해치 작성을 체크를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옵션에 보면은 또 개별 해치 있죠, 그죠? 그 다음에 해치를 mirror시키기 위해서는 mirror hatch라는 변수 값을 변경을 해서, 즉 mirror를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기본값은 안 됩니다. 자, mirror hatch 하게 되면은 영 돼 있을 경우에는 mirror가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mirror hatch를 일로 바꾸게 되면은 해치도 반사시킬 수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해치와 테두리를 갖다가 하나의 덩어리 필요에 의해서 할 경우에 deselect 또는 옵션에서 연관 해치를 체크하고 해제하고에 따라서 하나의 덩어리와 해치와 경계가 분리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우리가 해치를 좀 더 편리한 방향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